현재 시간 열 시 사십오 분. 아침 아홉 시부터 일어나서 콜을 보는데 콜이 마땅한 게 없네요. 어, 여기가 숙박이 굉장히 싼 게 있어서 그냥 잤어요. 삼만 오천 원에. 청주에서 잤고요. 여관비가 굉장히 싸서 그냥 콜 안 잡고 여기서 탁송을 한번 더 타보려고 밑으로 내려가 보려고 어제 복귀를 안 하고 일부러 그냥 방 잡았습니다. 일단 콜 상황을 보는데 마땅한 게 없어요. 제 생각처럼 뭐 뜻대로 그렇게 되진 않네요. 일단은 여기서 콜을 한번 또 쪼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또 어떤 콜을 탈 수 있을지 한번 기대를 하면서, 어제는 그래도 운이 좋게 잘 살아서 부산에서 나왔지만 쪽으로 좀 올라왔는데 오늘 다시 한번 남쪽으로 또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콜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기대를 갖고 한번 콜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한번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열한 시 오 분 로지로 콜 잡았습니다. 지금 청주 서원구 장성동에서 화성시 정남면 갑니다. 정남면 가고요. 요금은 칠만 원. 차 착지까지 팔 킬로미터입니다. 팔 킬로미터. 부지런히 한번 가서 오늘 또 탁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 어, 폐차장 가는 건가 봅니다. 일단은 그랜드 카니발 이천십 년식이네요. 엄청 오래된 거네. 네, 현재 시간 열두 시 이십이 분 부지런히 화성으로 폐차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화성에 있는 경기종합폐차산업입니다. 거기서 차를 반납하고, 어, 내려가면서 로지로 잡았는데 아이콘을 켜서 지피에스 위치를 제 착지로 해놓고 어, 또 콜을 보고, 보고 있었습니다. 근데 어, 마땅한 게 없다가 한 십만 원짜리 떴는데 화성에서 보은 가는 거, 충북 보은이라고 있는데 보은 가는 콜을 떠 있어서 잡았어요. 십삼만 원이고 아이콘으로 잡았어요. 톨비도 포함이고 하이패스 뭐 사용, 사용해도 된다 그래서 뭐 포함이고, 키로수가 한 사십 킬로미터밖에 안 돼요. 십 킬로미터밖에 안 돼서 그러면은 도착하면은 제가 한 시 차 있는데 가고 뭐 받고 뭐 하면 두 시라 쳐도 한 시간 걸린다 치고 두 시라 쳐도 거기서 사십 킬로미터면은 뭐 암만 늦어도 한 시간 뭐 그 정도면 걸릴 것 같은데, 그러면은 탁송을 하나 더 탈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은 충북 보은 쪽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어, 일단 거리 대비 너무 가깝고 단가는, 어, 좀 많이 좋아서 일단 가려고 합니다. 축탁으로 잡았고요. 축소 탁송으로 잡았습니다. 어, 차량은 삼 점 오 톤이고 뒤에 뭐가 달려있더라고요. 사진상에 보니까 잘 보이진 않는데 뭔가 이제 약간 일반 삼 점 오 톤 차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축소 탁송, 축소 탁송으로 올라왔기 때문에 어, 냅다 잡았습니다. 확실히 축소 탁송이 단가가 아주 좋아요. 빨리 가서 보은으로 이동하는, 화성 폐차장에서 보은으로 이동하는 어, 출지까지 빠르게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어, 밑으로 내려가는 걸 하나 더 타고 싶거든요. 더 탔다가 어, 밑에 지방 가서 돌다가 이렇게 올라오는 코스로 한번 계획을 짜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딱 아다리만 딱 맞으면은 어, 이게 어, 콜도 따닥따닥 어, 연계돼서 탈 수가 따닥을 칠 수가 있고, 금액은 뭐 말할 것도 없이 뭐 두 배로 올라가고 뭐 세 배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콜을 좀 늦게 잡았어요. 열한 시 넘어서 잡았는데도 불구하고 어, 가망성이 있어 보여서 최대한 빨리 가보려고 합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한 시 이십 분, 어, 서류 작업까지 다 마쳤습니다. 이제 다 바로 다음 착지로 또 바로 가보도, 출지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거리가 꽤 되네요. 출지가 이십 킬로미터나 되네. 아까 칠 때는 이렇게 안 걸렸는데 주소를 다시 쳐보겠습니다. 최대한 빨리 이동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출지를 오면서 예약을 잡아놨는데 출지 근처로. 어, 근데 생각보다 아까 출지 착지에서 다음 출지 가는 게 키로수가 별로 없었는데 어, 지금 보니까 이십 킬로미터나 되네요. 꽤 멉니다. 이십 킬로미터니까 빠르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차피 위패드 배터리 완충해와서 거뜬합니다. 크게 문제될 건 없고요. 보은을 가서, 보은읍을 가서 거기서 이제 배터리를 잘 체크를 해서 움직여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 현재 시간 두 시. 첫 번째 콜 착지를 화성에 잘못 설정을 했는지, 어, 두 번째 콜 출지가 이십 킬로미터입니다. 이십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를 라이딩해서, 어, 국도길로 해가지고 왔습니다. 아유, 이제 육백, 사백 미터 남았고요. 그래서 빨리 보은 쪽으로 넘어가야 다음 콜을 연계를 해서 하나 더 탈 수가 있습니다. 보은까지는 시간이 얼마 안 걸리니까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멀다. 이십 킬로미터 서서 킥보드 탈라니. <laughs> 머네. 무릎이 아프네. 아, 잠깐 잠깐 타야 되는데. 그래도 시골길이어서 차는 없고 공기는 좋네요. 어, 탁송차를 왔는데 이거 뭐야, 포크레인이 실려있네. 이거 괜찮은 건가? 안전한 건가? 와, 지렸다. 이거 안전한 거 맞나? 깔깔이 제대로 당기는 거 맞아? 어? 이거 뭐 이렇게 야구공이 많아.
아, 공사 차량 상당히 지저분하네요. 장갑으로 좀 닦든가 이래야 되나? 아우, 대단합니다. 먼지가. 네, 현재 시간 두 시 삼십 분 보은으로 가고 있습니다. 도착 시간 네 시 삼십 분인데, 아, 아까 콜을 제가 잘못 본 것 같아요.
백 미터 앞 속도 안 줄이면 어떡하려 그러나 힘듭니다요.
이게 지피에스로 했더니 이십 킬로미터를 라이딩해서 오기도 했고, 어, 거기서 보은까지 거리가 사십 킬로미터인 줄 알았더니 백사십 킬로미터입니다.
오백 미터 앞에서 여러 개 있대서 반지 사우자 오른쪽 도로로 가야 된대요.
<laughs> 두 시간 걸리는 거리예요. 그래도 뭐 단가는 뭐, 뭐 잘 맞는 것 같고요.
좀에 있다가 백 킬로미터 조금씩 과속 단속 좀 추운데요.
그래서 빠르게 가서, 어, 다음 콜 빨리 잡아야 될 것 같은데, 거기 보은이 과연, 어, 탁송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좀에 있다가 길이 여러 개 있대서 반지 사우자 오른쪽 도로로 달려볼래요?
제가 무사히 탈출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속리산 안쪽에 있는 데더라고요. 이게 가는 데가 완전 속리산 안쪽에 있, 있어요. 네, 걱정입니다. 아, 그리고 이 지금 이 점 오 톤 마이티 차량을 끌고 가는데 뒤에 포크레인이 실려 있어요. <laughs> 야, 이렇게 포크레인이 실려, 실어서 가면은 이거 두 대 값을 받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한 대가 아니라 어? 두 대를 몰고 가면은 두 대 값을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오백 미터 앞에서 반지 자 도로로 가야
약간 이게 안전장치가 저거 깔깔이로 하나만 쳐져 있어요. 그래서 약간 불안합니다. 앞 뒤로 뭐 이렇게 다 같이 이렇게 밀착을 해 놓은 게 아니라, 어, 포크레인이 놀고 있어요. 그래서 약간 걱정돼 가지고 상황실에다가 전화를 했죠.
좀에 있다가 반지 자 오른쪽 도로로 달려볼래요?
이거 안전한 거 맞습니까? 이랬더니 일단 출발하래요. <laughs> 아, 괜찮아요. 이거 뭐 안전하게 다 해놨어요. 이 얘기가 아니라 출발하세요 일단. <laughs> 이러는 거야. 아씨, 내가 출발 안 한다 그러면 어떡할 거야? 취소하면은 나 꺼는 건가? 야, 이거 뭐 안전장치가 벨크로, 아, 저 깔깔이 하나로 돼 있어가지고 이거 위험합니다.
때까지 쭉 앞으로 가야 돼요.
사실 저게 높이도 높이에 있지만 저게 깔깔이 하나로만 버티고 있어서 훅 자빠지면은 그냥 그대로 넘어가는 건데, 일단 빨리 가보겠습니다. 아, 오늘은 가는 차마다 다 기름을 넣어야 되네요. 시간 갱생이가 쩝니다. 아, 높긴 높다 이거 포크레인. 큰일 났습니다. 두 번째 콜 잡은 게 속리산 이 안쪽에 보은 속리산 쪽인데, 여기는 반경 십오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 안에 아무것도 없어요. 콜은 삼십 킬로미터 반경에도 없고, 아, 킥보드 배터리도 아까 이십 킬로미터 달려가지고 별로 없는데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무서운 구간이라니 벌써 핸들을 켜줘야 돼요.
지금 깜깜합니다. 지금 머리가 백지장이 됐어요.
춥게라.
이게 가끔 산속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없어요. 일 킬로미터 앞 신호방이래.
뭐 무슨 산속에 성당 공사하는 데로 들어가나 보는데, 아, 막막합니다. 막막해. 아, 여기서 살아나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진짜.
어이가 없어서 웃음밖에 안 나옵니다. 웃음밖에. 아. 네, 현재 시간 다섯 시, 다섯 시입니다. 화성에서 보은 삼 점 오 톤 탑차, 그리고 버스 타고 보은 터미널 시내 쪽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탁송을 한 건을 더 타려는데 시간도 오래 걸리고, 아, 탁송은 여기서 끝일 것 같고요. 혹시라도 운 좋게 뭐가 있으면은 올라가면 좋은데 아마 없을 것 같습니다. 보은 터미널도 갔을 때 뭐가 있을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다음은 상존리입니다.
네, 현재 시간 다섯 시 사십오 분. 어떻게 어떻게 막차 타고 속리산에서 탈출을 했습니다. 여기는 보은터미널이고요. 아, 여기 되게 재밌는 상황이네요. 삼십 킬로미터 반경에 탁송밖에 없고요. <laughs> 콜도 없고요. 여기는 보은터미널입니다. 뭐가 읍내같이 생겼는데 시간이 일러서 그런가 대리콜은 없어요. 여기서 뭐 청주나 이렇게 좀 가까우니까 좀 이따 저녁에 콜이 나올 거를 기대해 보고요. 일단은 여기서 좀 대기를 해 보려고 합니다. 아, 여기가 먹자골목인가 보네. 어, 보은 읍내가 여기 있네요. 여기가 먹자네요. 그래서 여기서 콜을 한번 잡아서 탈출을 할 수 있기를 기도해 봅니다. 아직은 시간이 이르니까 저도 밥 먹으면서 충전 좀 하고 뭐 이런 식으로 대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 여기 보은 터미널 근처에 조그만하게 번화가가 좀 있어요. 상가들이 꽤 있어요. 보은 먹자골목이라고. 어우, 시장 크네, 보은 시장이. 일단은 여기서 대기를 해보고요. 이 시간에는 콜이 안 나올 것 같으니까 시골이니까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잘 살아서 돌아갈 수 있기를 기도해 봅니다. 지금 오백 미터 안에서 내일 아침 여섯 시에 탁송이 십이만 원짜리 서울 가는 게 있어요. 두 시간밖에 안 걸리고, 음, 뭐 한 다섯 시에 일어나면 될 것 같고요. 또 하나의 문제는 여기에 모텔을 잡으려고 했더니 모텔이 딱 하나밖에 안 남았습니다. 가격은 삼만 오천 원인데, 오, 그래서 요 삼만 오천 원을 쓰고 저걸 잡고 올라간다 그러면은 칠, 팔만 원을 벌고 그 다음에 올라가는 것 같은데, 그렇게 하고 서울 가서 일찍 내려와서 뭐 다시 뭐 콜을 잡든가 이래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여기가 보은 먹자골목이랍니다. 뭐 시장이랑 먹자골목이랑 같이 있는데 구경하고 있어요. 콜 보면서. 뭐가 없어가지고. 네, 현재 시간 일곱 시 사십 분. 아이고, 해가 다 졌네요. 숙소 잡고, 여기는 보은읍이고요. 어, 보은읍에서 숙소를 잡고 내일 새벽 여섯 시에 올라가는 게 서울로 두 시간 조금 안 걸리는 운행 시간이고, 금액은 십이만 원이고, 거기서 바로 따당을 쳐서 아홉 시에 전주로 십이만 원짜리 내려가려는데 그걸 놓쳤습니다. 일단 뭐 어쩔 수 없으니까 이렇게 있다가, 어, 오늘은 좀 두 콜 하고 일찍 그만 뒀습니다. 아까 콜 좀 고생도 했고, 오늘 또 괜히 늦게까지 여기서 읍내가 청주나 이런 게 가는 게 분명히 있어요. 있는데 일부러 안 했어요. 왜냐면은 괜히 이거 잡아가지고 또 시간 이렇게 버리느니 차라리 그냥 오늘은 일찍 좀 자고, 며칠 못 잤으니까 잠을 좀 푹 자고 내일을 좀 노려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저녁을 먹으려고 가고 있고요. 이거 뭐 영상 찍다가 노숙자 다 되겠습니다. 사장님, 이거 고기 너무 타는데?
불을 줄이셔야지.
불 줄였죠? 이게 지금 종이가 여기가 이게 다 눌러붙어가지고 꼭 종이를 깔아야 돼요?
네?
종이를 꼭 깔아야 돼요?
종이를 깔아달라고 하시더라고, 손님들.
종이 깔면 다 타죠. 이게 기름종인데.